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세요. 말씀과 함께하는 같이 걷기.
말씀과 함께하는 같이 걷기. 안녕하세요. 저는 차선우 전도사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사랑하는 거룩한빛 광성교회 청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칠십오 편은 아삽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삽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찬양사입니다. 그는 시편에서 열두 편의 작시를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칠십오 편의 시를 쓸 때의 상황은 앗수르 왕 산헤립이 남유다에 쳐들어왔을 때의 시기를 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절망스러울 때입니까? 얼마나 힘들 때입니까? 그러나 오늘의 시를 보면은 오히려 절망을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지 말아라 하시며 악한 자들에게는 오만한 뿔을 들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목을 곧게 세우는 자들에게는 거만하게 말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높이 세우는 일은 동쪽이나 서쪽이나 남쪽이나 상관없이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이 이 사람을 낮추시고 높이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하나님만을 찬양한다고 고백하는 아삽의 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삶의 억울한 일 때문에 참 문제가 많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닥쳐오는 일, 상황적인 문제들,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들, 내가 또 잘못하지 않았는데 내가 잘못했다고 누군가가 말할 때 등 우리는 저 사람이 미울 때가 있고 이 환경이 원망스러울 때가 있고 나에게 오는 이 문제들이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편의 시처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들을 정죄하고 원망하고 내가 마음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심판자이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맡기며 그의 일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의 마음까지도 내려놓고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혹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상황이 힘드십니까? 혹은 억울한 일이 있습니까? 문제들이 있습니까? 관계 가운데 틀어진 것들이 있으십니까? 또 그로 인해서 내 안에 화가 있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시고 판단하시는 분, 오직 그 분이 하나님이시란 것을 믿고 그분 앞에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찬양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한 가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때론 녹록치 않고 어려움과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 가운데에 우리가 어려워하고 남을 정죄하기보다는 내 상황 가운데에 오직 나에게 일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높여드릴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고 모든 것들을 벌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란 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면서 나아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